연중 제1주간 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맑은 하늘 피정의 집 관장 박갑조 세례자 요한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르코 복음 1장 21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카파르나움에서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셨는데 사람들은 그분의 가르침에 몹시 놀랐다. 그분께서 율법학자들과 달리 권위를 가지고 가르치셨기 때문이다. 마침 그 회당에 더러운 영이 들린 사람이 있었는데 그가 소리를 지르며 말하였다. 나자렛 사람 예수님, 당신께서 저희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저희를 멸망시키러 오셨습니까? 저는 당신이 누구신지 압니다. 당신은 하느님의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조용히 하여라. 그 사람에게서 나가라 하고 꾸짖으시니 더러운 영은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켜 놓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갔다. 그러자 사람들이 모두 놀라 이게 어찌 된 일이냐? 새롭고 권위 있는 가르침이다. 저희가 더러운 영들에게 명령하니 그것들도 복종하는구나 하며 서로 물어보았다. 그리하여 그분의 소문이 곧바로 갈릴래아 주변 모든 지방에 두루 퍼져나갔다. 사람들은 그분의 가르침에 몹시 놀랐다. 그분께서 율법학자들과 달리 권위를 가지고 가르치셨기 때문이다. 부산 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이 소한집에 놀러 갔다가 얼어 죽었다는 속설이 있을 정도로 이 시기에 연세가 높으시거나 허약하신 분들은 건강을 잘 돌보시기 바랍니다. 누구나 살아오면서 자신도 모르게 이웃을 기쁘게도 슬프게도 합니다. 이처럼 추위도 마냥 꽃나무를 아프게만 하지 않고 살아온 시간을 돌아보며 자신의 흔적이 누군가에게 씨앗이 되게 하는 자연의 손길이 있습니다. 살아오면서 내뱉은 말이 어느 날 자신의 가슴으로 돌아와 고맙기도 아프게도 후회하기도 합니다.
모든 말씨는 금방 허공 속으로 사라진 듯하여도 자신의 뇌리 속이든 이웃의 기억 속이든 자라날 때를 기다립니다. 그러나 움을 틔우는 삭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봄의 향기와 색깔 그리고 가지와 꽃이 다르게 보입니다. 어느 나무는 지저분하게도, 어떤 꽃은 잘게도, 어떤 잎은 두텁게도 무수히 지난 날의 자국을 다시 변모하여 또 한 생을 살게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문득 문득 기억이 떠오릅니다. 이 기억의 마지막과 처음이 보이지 않고 냄새도 맡을 수 없으며 더욱이 어떻게 서여지는지도 모르는 가운데 그저 막막하니 기쁘거나 슬프게 스쳐갈 뿐입니다. 그러나 그 중에 유독 잊혀지지 않는 추억이 현재와 미래의 삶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가를 볼 줄 알아야겠습니다. 기억은 살아온 삶에 머무는 그 당시의 현장입니다. 조심해야 할 일은 자신과 타인을 탓하는 생각과 감정을 넘어 후회할 줄 아는 의식의 변화입니다. 누가 후회할 일을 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당시에 자신만만하고 확고부동해도 세월이 지나면 되돌아봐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살이 아니겠습니까? 변하지 않는 신앙심은 삶의 외로움을, 가난해질 수밖에 없는 정신의 쇠약함은 몸의 살림을 품을 수 없습니다. 그 철에 따라 피고 지는 꽃처럼 유연하고 인정 깊은 마음으로 추억을 음미하다 보면 삶에 대한 향기가 속에서부터 우러나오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깨달아가는 마음의 움직임이 예수님의 권위라고 보아집니다. 예수님은 누구를 막론하고 그 마음에 머무시지만 그 역사를 소리 없이 살아나게 하시는 동시에 제 길을 걷게 하는 희망을 주신다고 믿고 싶습니다. 우리도 자신과 이웃에게 겨울 눈꽃처럼 메마른 가지 같은 기억의 목마름을 죽여주는 말과 행동을 해봅시다.
지금까지 박갑조 세례자 요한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박갑조 세례자 요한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매일 오전 11시에 미사가 봉헌되는 오륜대 순교자 성지와 함께합니다.